안녕하세요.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여러분께서 많이 궁금해하셨던 그 ISS 간행물 545 있잖아요.
네네, 그거죠. Publication 54.
그거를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면서 2024년 미국 세금 신고, 특히 해외에 거주하시거나 근무하시는 분들께 꼭 필요한 핵심 정보만 쏙쏙 뽑아보겠습니다. 좀 복잡한 내용인데 쉽게 풀어보죠.
맞아요. 이게 미국 시민권자나 뭐랄까 영주권자 같은 경우는 사실 전 세계 어디서 소득이 발생하든 미국의 세금 보고를 해야 하는 게 그게 기본 원칙이거든요.
그렇죠. 글로벌 소득과세.
네. 하지만 이제 해외 거주자를 위한 좀 특별한 규정들이 꽤 있어요. 오늘 그 최신 업데이트 내용하고 꼭 알아두셔야 할 개념들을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2024년 세금 신고에서 달라진 점들부터 살펴볼까요? 역시 제일 눈에 띄는 건 많은 분들이 활용하시는 해외 근로소득공제, 그 FEIE 한도죠.
네, 맞습니다. 그 해외 근로소득공제 한도가 2024년 기준으로 12만 6,500달러로 인상됐어요.
와, 12만 6,500달러? 꽤 올랐네요.
네. 그리고 또 표준공제 금액도 모든 신고 유형에서 다 올랐고요. 예를 들어 부부 공동 신고하시면 29,200달러까지 공제가 가능해졌죠.
아, 표준 공제도요. 이것도 중요한 변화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미국과 다른 나라들 간의 소득세 조약, 이 부분에도 변화가 좀 있어요.
조약이요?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네, 예를 들어 헝가리하고의 조약은 종료가 됐고요. 칠레하고는 새로 발효가 됐어요. 그리고 러시아나 벨라루스 관련 조약은 일부 효력이 정지됐고요.
아,
이게 이제 본인의 세금 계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혹시 해당 국가에 계시거나 관련이 있다면 이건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헝가리, 칠레, 러시아, 벨라루스. 이건 정말 꼭 체크해야 할 부분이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가장 기본적인 질문으로 돌아가서요. 해외에 살아도 정말 미국 세금 보고를 해야 하는 건가요?
네, 기본적으로는 그렇다고 보셔야 해요. 미국 내 거주자랑 동일하게 소득 수준, 신고 상태, 그리고 나이를 기준으로 신고 의무가 결정되거든요.
아, 기준은 같군요.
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그 신고 기준 소득을 따질 때 아까 말씀드린 FEIE 같은 걸로 소득에서 제외를 받았더라도요.
네.
그 제외된 소득도 일단 총소득에는 포함시켜서 신고 기준을 넘는지 안 넘는지를 판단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공제받아서 실제 낼 세금은 없더라도 총소득 자체는 그 공제 전 금액으로 계산해서 신고 의무 여부를 따져야 한다. 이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네. 그리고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순이익이 400만 원만 넘어도 전체 소득이 신고 기준 미만이라도 무조건 신고는 하셔야 하고요.
아, 자영업자는 400만 원 기준이 또 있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해외 거주자분들이 가장 관심 가지실 부분이죠. 해외 근로소득공제, FEIE 하고 해외 주거비 공제 혹은 소득공제. 이걸 받으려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하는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건 크게 세 가지 요건을 다 충족해야 하는데요. 첫 번째는 본인의 세법상 주된 거주지, tax home이 외국에 있어야 하고요.
Tax home이 외국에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실질 거주 테스트 또는 실제 체류 테스트, 이 둘 중 하나는 만족해야 해요.
아, 둘 중 하나요. 그 두 테스트는 어떻게 다른가요?
실질 거주 테스트는 좀 더 엄격한데요. 과세연도 전체, 그러니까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를 포함하는 중단 없는 기간 동안 계속 외국에 거주해야 인정돼요. 이건 주로 미국 시민권자나 특정 조약국가 국민인 거주 외국인에게 해당되고요.
1년 내내요.
네. 반면에 실제 체류 테스트는 좀 더 유연해요. 이건 어떤 12개월 연속 기간을 잡아서 그 기간 동안 최소 330일 이상만 외국에 체류하면 돼요. 이건 시민권자, 거주 외국인 모두 가능하고요.
아, 330일. 이게 좀 더 현실적인 분들이 많겠네요.
그렇죠. 근데 뭐 전쟁이나 내란 같은 특수한 상황이 발생하면 이 기간 요건이 면제될 수도 있긴 합니다.
그렇군요. 마지막 세 번째 요건은 뭔가요?
마지막으로는 폼 255라는 세금 보고서 서식을 통해서 나 이 공제 혜택을 받겠다라고 정식으로 신청, 즉 선택을 해야만 받을 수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안 줘요.
아, 신청주의군요. 폼 255 기억해야겠네요. Tax home, 테스트 통과, 폼 255 제출. 오케이. 그럼 주거비 공제나 소득 공제는 어떻게 계산되는 건가요? 이것도 좀 복잡해 보이던데요?
네, 이것도 계산 방식이 있는데요. 기본 원리는 이래요. 본인이 실제로 지출한 주거 관련 비용에서 IRS가 정한 기준 주거 금액, base housing amount라는 걸 빼요.
기준 주거 금액이요?
네, 2024년 기준으로 그 금액이 연 22,400달러, 하루로 치면 약 55.30 정도 되는데요. 이 기준 금액을 초과해서 쓴 주거비에 대해서만 공제 혜택을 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최소한 그 정도는 본인이 부담해야 한다 이런 개념이군요.
그렇죠. 그리고 그렇게 계산된 공제 가능 금액에도 또 한도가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연 37만 9,050달러인데 이게 지역별로 좀 달라요. 물가가 아주 비싼 도시는 더 높은 한도가 적용될 수 있으니까 이것도 폼 255 설명서를 꼭 확인하셔야 해요.
지역별 한도까지 복잡하네요. 그럼 공제, exclusion랑 소득공제, deduction은 뭐가 다른 건가요?
아, 그거는 그 주거비를 누가 부담했느냐에 따라 달라요. 만약 고용주가 주거비를 지원해줬다면 그 부분은 공제, exclusion으로 처리해서 소득에서 제외하는 거고, 만약 본인이 자영업 소득 같은 걸로 직접 주거비를 냈다면 그건 소득공제, deduction으로 처리해서 조정 총소득을 계산할 때 빼는 거죠.
아하, 그렇군요. 고용주 지원이면 exclusion, 내 돈이면 deduction. 이해했습니다.
와, 정말 알아야 할 게 많네요. 이런 FEIE나 주거비 공제를 선택할 때 혹시 뭐 주의해야 할 점이나 함정 같은 건 없을까요?
오, 그거 정말 중요한 질문이에요. 이게 진짜 핵심 전략 포인트가 될 수 있는데요. FEIE나 해외 주거비 공제를 받아서 소득에서 제외된 금액 있잖아요.
네, 그 공제받은 금액이요?
그 금액에 대해서는 외국 납부세액 공제, Foreign Tax Credit FTC나 관련된 비용 공제를 중복으로 받을 수가 없어요.
아, 중복이 안 된다고요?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본인이 세금이 꽤 높은 나라에 살고 계세요. 그래서 외국에 세금을 많이 내고 있다면 어쩌면 FEIE를 써서 소득을 제외하는 것보다 그 소득을 그대로 두고 대신 외국에 낸 세금을 FTC로 공제받는 게 전체적으로 내야 할 미국 세금을 더 줄여줄 수도 있다는 거죠.
와, 그럼 FEIE가 무조건 좋은 게 아니네요.
그렇죠. 단순히 FEIE 금액이 크다고 덥석 선택할 게 아니라 본인의 소득 수준 그리고 거주하는 국가의 세율을 다 따져봐서 어떤 조합이 가장 유리할지 시뮬레이션을 해봐야 해요.
이야, 이건 정말 신중하게 결정해야겠네요. 한번 선택하면 바꾸기도 어렵다고 들었는데요.
맞아요. 한번 FEIE나 주거비 공제를 선택하면 본인이 철회하지 않는 한 계속 유지가 되고요. 만약에 철회했다가 다시 선택하려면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5년 동안은 IRS의 승인을 받아야 할 수도 있어요. 번거롭죠.
5년이나요? 와, 정말 신중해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런 소득공제 외에 해외 거주자로서 또 어떤 점들을 꼭 기억해야 할까요?
또 중요한 게 바로 해외 금융계좌 신고 의무예요. 흔히 FBAR라고 부르는 FinCEN Form 124 신고하고요. 또 해외 금융자산 신고인 폼 8938, 이 두 가지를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돼요.
FBAR랑 폼 8938이요. 기준 금액이 넘으면 신고해야 하는 거죠?
네, FBAR 같은 경우는 모든 해외 계좌 잔액을 합쳐서 연중 어느 하루라도 1만 달러를 초과하면 신고해야 하고요. 폼 8938은 기준 금액이 좀 더 높고 복잡한데 이것도 해당되면 꼭 신고해야 해요. 만약 신고를 안 하면 벌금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와, 벌금이 무섭군요. 꼭 챙겨야겠네요. 또 다른 건 없을까요?
그리고 미국 사회보장세하고 메디케어 세금 문제도 있어요. 보통 해외에서 번 근로소득에는 이게 안 붙는 경우가 많긴 한데 만약 미국 고용주를 위해서 일하고 있다거나 뭐 특정 예외 상황에 해당하면 내야 할 수도 있거든요.
아, 이것도 내야 할 수 있군요.
네. 근데 다행히 미국이랑 사회보장협정, Totalization Agreement라는 걸 맺은 나라에 계시다면 그 협정에 따라서 이중으로 내는 걸 피할 수 있어요. 이것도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영업세.
이건 FEI로 소득을 다 공제받아서 과세소득이 0이 되더라도 순이익이 400달러 이상이면 이건 별도로 내야 합니다.
아, 자영업세는 FEI랑 상관없이 내는 거군요. 네, 잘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IRS 간행물 54호를 통해서 해외 거주 미국 납세자로서 알아야 할 2024년 세금 정보의 핵심들을 아주 빠르게 훑어봤습니다. 전 세계 소득 보고 의무부터 FEIE와 주거비 공제의 조건, 그리고 그 전략적인 선택의 중요성, 마지막으로 FBAR 같은 해외 계좌 신고까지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많았네요.
네, 맞아요. 근데 오늘 저희가 말씀드린 건 어디까지나 일반적인 가이드라인이고요. 개개인의 상황은 정말 천차만별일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해요. 특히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 거주하시는 국가와 미국 사이에 맺어진 조세조약 내용이 세금 부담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조세 조약이 또 변수가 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딥 다이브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볼까 합니다. 혹시 여러분이 지금 거주하고 계신 국가와 미국 간의 조세 조약 내용을 구체적으로 한번 찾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좋은 질문이네요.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이런 일반적인 미국 세법 규칙 외에 그 조세 조약이 여러분 개인의 세금 계획에 어떤 특별한 기회나 혹은 더 주의해야 할 점들을 제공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탐구해 보시면 어떨까요? 물론 가장 정확하고 안전한 방법은 IRS 웹사이트를 참고하시거나 세무 전문가와 직접 상담해 보시는 거겠죠.